자넨바가 뭐죠?
근데 지구인 최강 오구 아님 크리링이 아니라.
난 이제 바뀌었답니다. 사테투 신이나 사이 소코데스요. 나루호도. 사테. 오, 야레. 가메하메 봐. 괜히 신지렸죠? 가메하메 가메하메 봐. 특수공격. 찢어버리기. 갈기갈기 찢어버렸죠? 건물 하나 부서졌대요. 이런 이런, 어딜 보시는 거죠?
베지트 50 성격, 오지터 베지터 성격, 내가 기억하는 게 맞나?
<laughs> 완벽한 콤보였어요. 스바라시 데스네. 어딜 보시는 거죠? 전 이쪽입니다만. 띵 띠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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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야래 야래. 시시하군. 이 명장면을 내가 지금 생방으로 보다니. 야래 야래. 이런 이런, 스토리가 더 이상 아무 진전이 없잖아. 베지터를 넣어보도록 할까? 손오반도 넣어보도록 하지. 아, 이럴수가. 아무리 보스전이라고 하지만 아무 스토리도 없다니요. 프리저 잘 따라하시네요. 사실 프리저가 바로 접니다. 아파요. 미안해요. 3초. 유른 삼소. 고타이다. 나루호도네. 그래!
야야야야야야야! 어, 아메 하메 하메! 하! 막았잖아? 채! 툭! 쳐버리죠? 어딜 오고 있어? 유른사루도? 하메 하메 파! 아! 오, 개 아프잖아. 미친 클론 주제. 오, 오, 아프잖아. 오, 무서운데? 죽겠다. 바지터! 마다카! 바지터! 파이널 인펙션! 죽어줘! 팅! 고치다! 구토베! 어딜 보시는 거지? 그런 걸 누가 맞아줄 줄 알고? 도다! 아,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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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메, 하메, 파! 그 자세도 취할 수 없게 죽여버리죠, 여러분? 그 자세도 취할 수 없을게. 그 자세도 취할 수 없어요. 죽여버려야 됩니다. 인조인간 21호가 나타났군요. 지구리 필주. 초사이어인 command 쉬워요. 제가 언제 낚았다니요.
足りない。
이 게임이 command들이 다 쉽습니다. 부족해.
足りない、足りない、足りない。
저 광기에 어린 저 캐릭터 너무 마음에 들어요.
己フリーザ、許さない。
야레야레 この私를 용서 못한다고 하다니요. 야레 야레.
상대방이 드래곤 대시로 피익하고 날아올 때 EC로 카운터 칠 수 있어요.
하지만 아직 익숙치 않아서 이 몸이 이 この体에 익숙지 않아서 쉽지가 않군요.
콤보 한사발이.
그나저나 전년 해치우러 가야겠군. 하하 21호 또 왔어? 해치워야 돼.
이런 이런 땅속에 처박히는 꼬라지란. 도다. 아, 안돼. 아, 살려줘. 아, 좀 아프다. Final Infection 가드 못하죠? 아직 공격 남았는데요? Sparking 한번 켜주고. 헛! 망했다. 너도 맞아볼래요? 어이쿠, 어딜 보시는 거죠? 전 이쪽입니다만. 기본기 데미지는 청년오반이 셌다고요? 얘도 청년오반이잖아. 이런 이런. 안 맞. 살려줘. 왜 안 바뀌지, 태그가? 가드, 가드. 이런. 정말 건방진 녀석이군. 죽어라. 죽어버려. 원래 베지터 키 작아요. 애니에서도 베지터 키 작은 걸로 아는데. 나가 퐁퐁. 짠네. 안 맞아버렸죠? Final Infection? 도다. 아다다다다다다. 쇼신이 내래. 캠만 보고 있으면 야하다고요? 그건 님 생각이 야한 거겠죠. 님이 도대체 무슨 쓰레기 같은 생각을 하면은 캠을 보면은 야하다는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님? 머가리에 어떤 쓰레기 같은 생각을 갖고 있으면 야하다는 생각을 할 수 있죠?
오늘 잘하면 인조인간편 하시는 거 볼 수 있겠네요.
제가 뭘 어쨌길래? 익사님 1,000원 감사합니다.
기대됩니다. 플러스 21호 엑설런트 풀코스의 경우엔 먼 거리에서 상대가 선딜레이 긴 기술 쓸 때 저공사용해서 기습하는 용도로 써주기 좋을 것 같네요.
네, 인조인간 편 아마 오늘 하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아쉽네요. 빌런 편이 정말 재미있었는데. 뭐라고요? 21호 Excellent full course의 경우엔 먼 거리에서 상대가 선delay 긴 기술 쓸 때 나루호도! 私今 방금 이해했시다. 나루호도. 사스가 私の 짬청자 데스들은 이렇게 이렇게 정보를 또 저한테 물어다 주는군요. 야래 야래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런 고로 저는 이렇게 간손미 브라더즈를 하겠습니다. 간손미 브라더즈. 과연 그냥 <laughs> 얘네들은 잘 해치울 수 있을까요? 아니 너무 아프잖아. 장난해? 너무 너무 세! 살려줘! 간손미한테 너무 나가 풍풍컷! 우와 망했다. 살려줘! 살려줘 제발! 따다다다다다다다. 신기고호! 진짜 데미지 개쓰레기네. 죽어라. 안녕 천진만 보여달라고요? 그거 쓰다가 지금 안녕 피했다. 야! 일단 죽어라. 이런 이런. 아아. 미친 데미지 마. 돌았어. 또라이 같아. 살려줘. 아! 나오자마자. 이런 이런. 그래도 제가 그 정도 하나도 못 피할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안녕. 뭐야. 신기공포 맛이나 봐라. 저 일단 봐준다. 이제 태그도 하잖아. 간소미 브라더스. 여기까지인가?
천진반! 안 돼! 내가 도와줄게! 미미한 힘이라도. 곧 따라갈게. 차오즈. 안 돼. 너무, 안 돼, 안 돼. 미쳤어. 올해로 내반다? 어떤 내반다? 어떤 차이? 죽는 시간? 진짜 패기는 화려하게 팬다. 이거라 푸타바레! 푸타바레! 오, 죽었다! 죽었다! 안 돼! <laughs> 신저 심었다! 신저 심었다! 안 돼, 이제 각폴로 뿐인가? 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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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스파킹을 켜야겠군. 스파킹! 어딜 보시는 거죠? 예, 죽어라! 죽어, 신자에! 죽어. 안 돼! 제발 살려주세요. 정말 어렵군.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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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정말 간손미 브라더스. 정말 보통이 아니군. 안 돼. 저 부는 있는 캐릭터들은 저렇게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정말 강력하잖아. 친한 얘들끼리 해보자. 피콜로, 크리링, 손오공. 진정한 간손미는 <laughs> 피콜로 대신 크리링을 넣어야죠. 크리링 의외로 괜찮아요. 또다! 미쳤고. 아, 저 미친! 기뉴특전대가 방해!
따라라라라라. 선두. 야, <laughs> 아니 데미지가 너무 센데 크리링. 크리링, 넌 그래서 안 되는 거다. 잘 봐라. 이것이 고래가 나메크인의 성지 금지. 죽어라. 죽어. 레벨이 너무 차이 났던 것뿐이죠. 지금 크리링 휴식 중입니다. 왜 안 되지? 하지만 장풍이 있었죠? 저리 꺼져. 같이 도와줘, 피콜로! 자! 야무 천진반? 너 정도는 내가 상대 가능하다. 난 금지노프 <laughs> 나메크인 도와줘라! 아니 크리링 나타나서 손두말 하나 꼴랑 던져주면 어떡해? 어? <laughs> 긍지높게 죽어버렸다고? 맛이 어떠냐? 역시 그래도 손곡공, 손육공이고 제법 세잖아? 나메크인이 긍지 높은 그런 느낌은 아니지 않나요?
이모 5천 크스 보고 싶어요.
5천 크스요?
보여주세요.
알겠어요. 5천 크스 어딨어? 여기 있다. 기뉴, 네퍼. 아, 근데 이거 이 시리즈도 방금 했는데. 들어와. 천진반 계속 <laughs> 천진반 초필살기는 완전 1쾌 수준입니다. 1쾌 수준. 저는 악역만 하기 때문에 악역 레벨이 높아요. 어? 얘도 그냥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따라라라라라. 어서해 어서해. 야!
야호! 비닐로 특전대. 독센타이! 독센타이! 아오. 뭐야? 너무 아픈데? 이거나 먹어라. 가! 데미지가 너무 세잖아? 제베맨과 셀 주니어가 콤비라고요? <laughs> 네, 네퍼 재평가? 아니, 이런 아무 쓰잘데기도 없는 이벤트를.
リンクをしないと戦えないっていうのは分かったけど、本当に大丈夫なのか？お前ってあんまり強そうに見えないけど、せっかくフュージョンしてゴテンクスになったっていうのにさ。そうか、お前が俺の体で修行すればいいんだ。それで俺はお前のコーチしてやる。きっとすっげえ強くなるぜ。
눈썹이 없어. 내가 생각해도 그래요.
そうと決まればビシバシ鍛えてやるから。
그러니까 지금 이게 설정이 어떻게 된 거냐면 얘네들 몸속에 우리 플레이어가 들어간 거예요. 그런 겁니다. 빵댕이나 쳐맞아야지. 어? 원하는 프리저는 안 나오고 네퍼도 있네.
まったくめんどくせえことになったぜ。なんで俺がこんな目に遭わなきゃならねえんだ。ムカつくぜ。いいか、体の主導権を握ってるからって調子に乗るんじゃねえぞ。
어디서 솥밥이?
お前はおとなしく俺の言うことを聞いてりゃいいんだよ。そ うすりゃ多少は美味しい思いさせてやるぜ。
놀고 있네. 얼굴이 안 보이잖아. 자, 이제 보이지? <laughs> 짬퍼라고요? <laughs> 벌크업? 내가 봤을 때 네퍼랑 베지터를 두면은 뭔가 있지 않을까?
自分の体だというのに自力で戦えないのはイライラするぜ。
내 몸으로 싸울 수 없, 자력으로 싸울 수 없는 건 짜증나는 일이로군.
そもそも貴様の戦いには 無駄が多い。
애초부터 네 놈의 싸우는 게 군더더기가 많아.
もっ と最初から全力を出しやがれ。
좀 더 전력으로 싸워라.
様子を見ているつもりかもしれんが、俺の体でカカロットのような戦いをするな。
마다카! 카카로토! 미친.
왕이 스파를 하면 스파킹업.
믹스커피님 1,000원 감사합니다.
手を抜くということは、それだけ自分に隙を作るということだ。
카카로토!
それを肝に銘じておけ。いいな。
난 그래도 베지터가 너무 좋아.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우와우 여왕님의 발차기.